어, 영구 엄마! 아니 아까 집에 저, 저 뭐야 저 어머니 좀 모시고 가라는 게 그냥 여기까지 걸어오시게 추운디.
왜요?
그냥.
아니, 어머니 벌써 오셨어요? 어머니 모셔 지금 오시는 시간도 아니잖아요.
아 근데 여기까지 걸어오셔보는데 어쩔 것인가?
내가 맨날 봐봐. 손이, 손이 놓을 시간이 어딨어, 손이. 응? 손이 놓을 시간이 어딨냐고. 계속 손을 아주 일만 하고 있는데.
바쁘더라 좀, 좀 신경 좀 써가면서 하면 되잖아.
자식 눈치 보느라 혼자 걸어왔을 어머니를 생각하니 화가 나는 강석 씨. 아내에게 한 소리를 퍼붓는데 안 그래도 쏟아지는 일 때문에 허리 펼 새도 없는 아내 형순 씨. 남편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고 가니 서러움이 밀려온다. 그날 오후 엿을 싣고 어디론가 나갈 채비를 하는 부부. 아내 형순 씨가 조금이라도 더 엿을 팔아볼 심산으로 남편 등을 떠밀어 나선 것인데 도착한 곳은 로컬푸드 매장, 지역의 농산물들을 직거래하는 곳이다. 조금이라도 손님들 눈에 잘 띄게 엿을 진열하는 아내 형순 씨. 사람들에게 직접 엿을 홍보하는 일에도 적극적이다.
여기 시식 한번 해보세요. 쌀엿이에요. 쌀려. 네. 햇살로, 친환경 햇살로 만든 거예요. 드셔봐. 네, 오백 원짜리면 얼마나 싸요. 그죠? 싸죠. 이, 진짜 이거.
반면 남편 강석 씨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 네.
못난 자신 때문에 아내가 아둥바둥 살게 된 것 같아 못내 미안해지는 남편이다. 반면 엿 홍보에만 온통 신경을 쏟는 아내 형순 씨.
사모님 하나 드셔보세요.
하루 세 시간씩 자며 고생해서 만든 엿을 조금이나마 더 알리고 싶다. 마트에서 집으로 돌아온 부부.
한석은 그 옛집이랑 좀 찍고 방앗간에 좀 갔다 와.
왜? 아, 갔다 와야지.
아니 근데 그건 왜 형제?
동생에게 방앗간에 다녀오라고 일을 시키는 강석 씨.
아, 벌써 방앗간 갈 때가 됐어?
아이 저 날씨 굳이기 전에 미리서 쪄다가 저 하우스 속에다 늘어놔야 될 것 아니냐.
그래, 몇 킬로만 콩가루 찌러 와 가야지.
응, 응.
아니, 내가 방앗간 가버리면 약간 시간이 걸린디. 혼자 혼자 보겠어?
응, 나, 어, 어. 아, 불 떼다가 저기 오면 좀 이따 어머니 모시러 갈 때만 형수님이 잠깐 갔다 오면 되니까 내가 연구엄마 시킬 테니까 걱정하지 마, 갔다 와.
아, 알았어. 그럼 나 가, 갔다 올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일만 보고 올게.
어.
둘 중 한 명이 자리를 비우면 일이 밀리기 때문에 서둘러 다녀와야 한다. 그날 오후 일하다 말고 아내에게 급히 가는 강석 씨.
영금아, 어, 아니 내가 저 한세가 지금 밖에 나가 있으니까 저, 저 내가 저 부엌을 봐야 되니까 당신이 좀 어머니 가서 좀 모시고 오소.
왜? 지금 가라고?
아니,
동생 아직 안 왔어요?
어, 아직 안 왔은 게 그게. 그리고 오늘 어머니가 저, 저, 좀 정신 전혀 그 안 잡수시고 일찍 오신다 그러니까.
네, 알겠어요.
그런데 아내에게 어머니를 부탁하라고 한 그 잠깐 사이에 물이 끓어올랐다. 잠시만 한눈을 팔아도 이러니 불 앞을 벗어날 수가 없는데 매 순간 엿 하나에 매여 있는 강석 씨의 삶. 이십 년의 그 고단함은 세월이 흘러도 비켜가지 않는다.
사실 저 혼자 나가서 직장 생활해서 벌어서 식구들을 먹여 살리면은 아 식구들이야 좀 편하겠죠. 저만 좀 고생하면 되는데 아 요 윗때부터 할머니 아버지 때부터 이렇게 계속 해 내려온 것을 참 접어볼 수는 없고 어쩔 수 없어서 또 제가 좋아서 하지만은 제가 함으로써 이제 각시도 어쩔 수 없이 따라서 해야 되고 동생도 사실은 장가도 못 가고 시골에 썩혀서 형 돕고 있다 보니까 그냥 마음도 안쓰럽고 짠하기도 하고.
가족들만 생각하면 자신을 탓하게 되는 강석 씨다. 그 시각 자식들이 오기도 전에 혼자 집에 갈 채비를 하는 어머니 희숙 씨.
왜 그 시간 아들 오면 가지? 아들이 들러 오면 가.
요즘 자식들이 정신없이 바쁜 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슬슬 걸어가 볼 참이다.
바쁜 게 시방 요새 바쁜 게 조금만 걸어가면 돼요.
오매불망 자식들 걱정뿐인 어머니 희숙 씨. 그동안 자식들이 신경 쓸까 봐 일부러 노인회관에 와 있던 터다. 일만으로도 힘든데 자신마저 짐이 되고 싶지는 않다.
아줌이 추워라.
그런데 차로 오 분 거리지만 어머니 걸음으로는 삼십 분은 걸릴 거리. 날씨까지 사나운데. 안 그래도 혼자 가겠다는 희숙 씨가 걱정됐던 이웃이 나와봤다.
가야지.
추운데 왜 이러고 계세요?
저 추운 게 가야지.
예, 일어나셔 가입시다요. 일어나세요. 예, 모시러 오면 가시지 왜 오셨어요?
그냥 갈, 깐닥깐닥 가보려고.
이웃의 부축으로 다시 집으로 향하는 어머니 희숙 씨다. 그 사이 날씨는 변화무쌍한데 강석 씨는 걸어오는 어머니를 보고 이게 다 무슨 일인가 싶다.
영구 엄마가 데리러 안 갔어? 아까처럼 영구 엄마가 데리러 안 갔냐고. 왜 그러시냐고 추운디. 왜 추운디 걸어오시냐고. 예.
이 쪼까 걸어보려고.
그, 그러다 다치 못 질라고. 아, 바람도 찬데. 예, 예, 아유, 형수님 고맙습니다.
분명히 아내에게 신신당부를 했건만 추운 날씨에 걸어온 어머니를 보니 강석 씨는 속상하기 짝이 없는데
아, 다리도 성도 않고 허리도 아프면서 여기까지 걸어오셔.
건강이 나빠지진 않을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자, 그 앉아, 너. 에메, 추운데 오니라고 손 다 얼어버렸네. 손이 다 얼어버렸어요. 뭐예요? 괜찮아?
응.
아, 그래도 추운데 지팽이 짚고 온 게 손이 다 얼어버렸구만.
저요? 가을 놈들.
에.
아이, 영고마다 뭐라고 말아이. 춥고 심란하다.
이거를 말아야지 왜 이...
한편 어머니가 먼저 온 줄은 꿈에도 모르는 아내 형순 씨. 밀려있는 택배 처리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어, 영구 엄마! 아니, 아까쯤에 저, 저, 뭐야, 저 어머니 좀 모시고 가라는 게 그냥 여기까지 걸어오시게 추운디.
왜요?
그냥.
아니, 어머니 벌써 오셨어요? 어머니 모셔 지금 오시는 시간도 아니잖아요.
아, 근데 여기까지 걸어오셔보는데 어쩔 것인가?
내가 맨날 봐봐. 손이, 손이 놓을 시간이 어딨어, 손이. 응? 손이 놓을 시간이 어딨냐고. 계속 손을 아직 일만 하고 있는데.
바쁘더라 좀, 좀 신경 좀 써가면서 하면 되잖아.
자식 눈치 보느라 혼자 걸어왔을 어머니를 생각하니 화가 나는 강석 씨. 아내에게 한 소리를 퍼붓는데 안 그래도 쏟아지는 일 때문에 허리 펼 새도 없는 아내 형순 씨. 남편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고 가니 서러움이 밀려온다.
아이고, 더 허리가 아파 죽겠네.
심란한 건 남편 강석 씨도 매한가지. 생각해보면 아내 잘못이 아닌데. 어쩌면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어머니에게 무심했던 스스로에게 화가 난 건지도 모르겠다. 어느덧 저녁이 내려앉았다. 방앗간 갔던 동생 환석 씨가 어두컴컴해져서야 나타나는데
일 다 끝났어?
아따, 너는 저 좀 빨리 와서 일 좀 거들어주라고 한 게, 응?
아니, 방금 갔다가 모임 있어가지고 잠깐 들렸다 온, 온 것이지.
해, 아, 해, 떨, 해 떨어져서 인자 들어오냐.
어머니 일로 머리 복잡했던 강석 씨는 동생까지 안 하던 짓을 하니 심란해지는데
아이, 요 혼자 하는 일도 아니고, 아이, 식구들끼리 서로 돕고 살아야지. 너만 일 보고 놀다 와 보면은 그 나는 어찌고 또 형수는 어찌냐. 다들 바빠서 사람 환장해 죽겠는디.
동생마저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 속상하다.
그냥 서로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아, 이거 나와봐라.
두 아들 소리에 나와보는 어머니 희숙 씨.
아이, 저, 저 뭐야, 창평만 나가면 그냥 혼자 한 뭉쳐서 해갖고.
아니, 내가 모처럼 나갔는데 그거하고 너무 또 뭐라 하기도 그러지.
여유도 없이 일에만 매어 사는 두 아들을 지켜보는 어머니 마음은 그저 안쓰럽기만 하다.
아, 추운데 어머니 들어가시지. 뭐든지 나와 계셔. 뭐 아들도 저 고생 좀 하면 어쩐다요. 아이, 저, 저 뭐야, 들어가서 방에가 계시면 되지.
먹고 살 궁리를 마련해줬지만 고생까지 물려준 것 같아 가슴이 미어지는 어머니다. 칠흑 같은 밤은 더 깊어만 가고 어머니는 자식들 생각에 잠 못 이루는데 강석 씨 역시 어머니가 걱정된 모양이다.
어디 그 어쩌고 한석이한테 뭐라 했었냐?
왜? 일은 바빠 죽겠는데, 아이, 혼자 일하고 있는데, 저, 저 뭐야, 창평 나가갖고 모임해갖고 늦게 들어오니까 그냥 내가 뭐라 그랬지.
장기를 못 보는 게 생긴 마음이 걸리고 짜놓고 잠이 깨면 잠이 안 오고.
언니, 제 속은 다 터져.
강석 씨에게 오늘은 힘겹기만 한데
역 보는 것이 나도 마찬가지고 한석이나 나나 한 사람이 빠져보면 일 다 수독대하고요. 그게 같이 손발을 맞춰서 하잖아요. 근데 늦게 들어와 보면 나 혼자 그거 다 어떻게 하겠어.
네가 장남이게 참고 또 참고 희야 조용히야 넌 보기도 우애하고 산다고 그러지. 네가 참아야 이왕에 참았은 게.
장남이니까 동생을 더 이해해주길 바라는 어머니 마음. 강석 씨도 잘 알고 있다.
죄송하다, 엄니.
괜찮아. 괜찮아. 네가 애쓴 게 죄송으로 됩시다. 손이 다달하니까
어머니라고 장남이 짊어진 짐을 왜 모르겠는가.
손, 손이요. 손이 벌어지기 전에 약을 발라야 하는데. 어디서
어,
먼저 간 남편 손과 닮아 있어 더욱 애잔한데.
다 벌어주마.
다 터보요.
날마다 썼단 게로 그래요.
한평생 엿을 만들어 사남매를 길러낸 어머니의 인생이 자식들에게 그대로 되물림된 것 같아 한없이 미안해진다. 한편
어, 바빠요, 삼촌?
네, 지금 찾고 있어요.
참 좋다.
따뜻해지라.
네, 어우, 따뜻해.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이는 형순 씨.
뭐, 뭐 형님 뭐 할 말 있어요?
네.
무슨 말씀? 네, 말해보세요.
왜냐면 이렇게 바쁘고 그냥 정신없고 그러는데 어떡하냐고.
그래도 해야지 어쩔 것이오. 해야지.
아내 형순 씨는 그동안 말 못하고 혼자 고민했던 걸 시동생에게라도 털어놓고 싶다.
이렇게 고생하고 힘들게 일하고 나면 역 끝나고는 정말 다 병원에 갖다 주고 생겼어요, 삼촌.
아, 그런 게라.
삼촌 봐봐. 이렇게 돌리는 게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 이십일 세기인데 조선시대 일하고 있어.
나.
똑같이 조선시대.
환석 씨도 다 느끼고 있던 터라 형수의 말이 가슴에 와닿는데
힘들어서 부분적으로나마 기계를 좀 놓으면 어때요?
아, 그러면서 일은 편하겠죠. 저도 솔직히 힘들어요. 이거 쉬운 일 아니에요. 저도 이제 가끔 그런 생각은 해요. 좀 현대식으로 부분적으로도 약간씩 좀 가면 어쩔까는 한 번씩 가끔 생각은 해요. 힘들 때만.
전통이 중요한 건지 가족이 중요한 건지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일단은 형하고 한번 상의해가지고 고민을 많이 해볼게요. 한번.
예.
장남 강석 씨가 가업에 대한 책임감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좋으련만 두 사람의 애타는 밤이 깊어만 간다. 다음 날 밤새 고민이 깊었던 아내 형순 씨, 무슨 수를 내야겠다는 생각으로 날이 밝자마자 어디론가 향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긴 마을에서 기계로 엿을 만들고 있는 곳이다. 기계를 직접 보고 진지하게 고민해 보려고 하는 것인데 돌아가는 기계를 보자마자 마냥 신기한 아내 형순 씨.
모두 기계화할 순 없지만 한 작업만이라도 편해졌으면 좋겠다는 심정이다.
여기서 나 이, 이걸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두 개만 걸어요.
두 개만.
음, 이렇게 두 개만 걸면 이게 돌아가면서 이 가운데로 들어가잖아요.
이가. 아, 그러면서 그 엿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속 돌리는, 돌리는 거지.
음.
그래서 이 기계로 하, 활용을 하게 되면 그만치 인건비도 절약할 뿐만 아니라 그 일이 좀 수월하죠.
네. 네.
기계를 직접 보니 더 생각이 많아지는 형순 씨다. 한편 그 시각
가격대는
손님 응대로 바쁜 남편 강석 씨.
세트는 이런 식으로 엿 있고 조청 있고.
이 킬로그램짜리.
네, 그렇게 해서 아, 그 아이스팩에다 해갖고 갖고 올게요.
경기도 가요, 멀리.
잠깐만 기다리세요.
나는 그냥.
아침부터 보이지 않는 아내 대신 일하느라 정작 갱엿은 제대로 신경도 쓰지 못하는 상황. 손님 응대에 포장에 엿 작업까지 바빠서 펄쩍 뛸 노릇인데 정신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하다. 바쁜지 뻔히 알면서 대체 아내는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건지 강석 씨는 점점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아따, 오늘 같은 날 주말에 손님들은 계속 오는데 어디 가보고 안 보일까?
아내에게 전화를 해보지만 받지 않는다.
아, 네 형도 어디 갔냐?
아, 형수님 아까 잠깐 어디 갔다 온다고 했는데.
아따, 참, 이거 바쁠 때 그들을 가보라갖고 오도 가도 한다냐.
그날 오후 기계를 보러 갔던 아내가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오자마자 또 인터넷으로 기계를 알아보는데 남편을 어떻게 설득할까 고민이 되는 아내 형순 씨다. 그때 아내를 찾아온 남편 강석 씨.
어이, 아유, 아까 지금 어디 갔다 왔어?
네?
아이, 바빠서 사람 화내 속 터져 죽겠는데 그냥 미쳐버렸네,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가, 지금 컴퓨터 앞에서 또.
네, 엿 시계는 기계 좀 찾아보니라고.
아이, 우리는 우리 방법대로 하면 되지. 뭐 너무 그거 쳐다봐. 기계 사도 않을 것인데.
기계로 하니까 편하다고 하길래.
그 나도 꺼불고 컴퓨터가 지랄이고 그 꺼불고 얼른 여기로 와봐. 너 자, 이제 이야기 좀 하고 얼른 여기로 와봐. 응? 아니 지금 아유 앉아. 아이 때 지금 우리 때가 오는 때가 지금 명절 때 닥쳐갖고 지금 바빠서 사람 환장해 죽겠는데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냥 물건 줄라 그냥 옆팔라 그냥 정신없는데. 아니 나 붙대고 있으면 뻔히 알잖아. 내가 손님들한테 나가도 못하고 오줌 싸러도 못 가잖아.
그러니까 기계를 사용해서 조금 편하게 일하자는 거 아닌가.
그 기계 조건 알아, 알아보면 뭐지? 아, 나도 편하지 뻔히 알지만은, 응? 다 기계에다 빌릴 필요가 뭐 있어. 좋은 손 놔두고.
아내는 가족들이 조금이라도 더 자며 일했으면 하는 마음인데 남편은 왜 그걸 몰라줄까?
내가 택배할라, 전화 받아서 노트에 적을라, 손님 오면 응대해서 팔라. 응? 내, 내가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해.
그러면 당신만 바쁜가? 아, 다 바쁘게 살잖아. 아니, 저녁 내 잠 못 자고, 어? 엿보고 나면은 또 아침에 또 여식해야지. 또 점심 때 또 쉬도 못하고 당신 또 내가 설거지랑 다 해주고 그러잖아. 도와주고 그러잖아.
사람을 더 쓰든지 아니면 가격을 올리든지. 하루에 두세 시간씩 자고 일한다는 게 말이나 되냐고요. 내 돈 버는 것도 아니고.
할 말이 없네.
자식들 싸움에 어머니 마음은 새까맣게 타들어가는 듯한데
나는 이 집의 머슴이야, 진짜. 진짜 머슴이냐고. 내가 저번에도 막상 혼자 추운 방에서 붙여가지고 아홉 시간 다 되고 당신은 모임에다 가불고 시아재도 모임에 나가고 나 혼자 붙여 얼마나 폭폭해. 응? 진짜로 진짜 집을 찢어 나가고 싶었어 진짜. 뭐냐고. 나 진짜야. 나 하루에 진짜 나가버리고 싶은 생각 꿀떡 같아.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머슴을 아예 한 명을 고용을 해. 시켜먹으래. 머슴을. 각시로 고생시키지 마.
독한 말을 내뱉고만 아내 형순 씨. 그동안 꾹꾹 눌러놓았던 감정들이 눈물이 되어 올라오는데
저렇게 윽박 지르고 나도 힘들어서 피눈물 나는데.
맏며느리라서 참고 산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한편
예, 예. 나 오늘 저, 저, 뭐, 저기 게 저, 모처럼 저, 일찍 끝났은 게 자고 갈라요.
아들을 보고 있자니 못내 짠해지는 어머니.
영호 엄마하고 뭔 일 있냐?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니는 모르셔도 돼.
며느리가 고생을 엄청나게 해요. 추운 데서 여던 거에. 추운 데서만 한 것이라. 너무나 많이 고생을 해요.
며느리의 마음을 아들이 조금 더 다독여주면 좋으련만.
어, 너무 현대본계를 거시겼는다 그러더라. 이불 보따리만 치나 기계로 빼놓고 거기서 때까지 뛰어다가 빼기만 하더라요.
어머니는 가업도 좋지만 이제는 아들이 장남이라는 무게를 내려놓고 조금은 편하게 살기를 바랄 뿐이다. 다음 날 형순 씨는 어쩐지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 아침이 돼도 며느리가 보이지 않자 걱정스러운 어머니.
네가 요새 그냥 마음고생이 많아 날마다 너보니 있고 어쨌거나 네가 고생이 많이 너무나. 아휴, 충격도 없고 없고.
자신도 이 집에 시집와 평생 걸어온 길이라 누구보다 며느리의 심정을 잘 아는 어머니. 며느리만 생각하면 애달프기 짝이 없는데 나이 먹은 게 죄인 마냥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는 게 미안할 뿐이다.
한나절이나 따순 데다 지져야 그래가지고 풀어진디.
아이고 매 우리 어머니가 다리도 주물러주고.
아, 아유,
자 어머니 해 어머니. 나 그만하고 나 그만해 이제 어머니 다리 아픈 게 어머니 해야 돼. 우리 어머니 황송합니다. 어떤 시어머니가 며느리 다리까지 주물러줘요.
아유, 충 한참만 누웠다 내야 충기만 풀어지게 해줄게.
그럴까요 어머니? 나 한참 누웠, 누웠다가 오 분만 나 누웠다가 일어날게요.
응, 추. 아침에 쪼가 쪼가 누웠다 했나.
나 어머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우 너무 좋아.
예, 이거 애써.
자신이 물려준 가업이 아들은 물론 며느리까지 힘들게 한 것 같아 어머니는 마음이 아프다. 그 시각 어제 일로 여전히 마음이 무거운 남편 강석 씨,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
아니 형, 뭐 또 형수님하고 또 한바탕 하셨어?
아이고, 나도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다. 어쨌으면 쓰겠냐. 아이고, 나도 되다.
저온창고도 춥지, 또 우리 포장방도 거기도 춥지. 뭔 제가 있어서 그렇게 예쓰게 이런다.
나도 가슴 아프지만 어쩔 수 있냐. 먹고 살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게라.
형도 형수도 그저 안타까운 동생 환석 씨.
부모님께서 이렇게 물려주셨는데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바둥바둥 사는 것보다 몸 조심하고 자오자 최대한도로 건강 챙기면서 이렇게 일했으면 쓰겠어. 아프지 말고 자오자. 예. 그렇지. 전통 일이라
형의 책임감을 모르는 바 아니었지만 며칠 전 형수의 고민까지 들었던 터라 환석 씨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생각을 전해보는데
좀 쉬면서 해야지. 그래야 몸이 좀 덜 축나지. 힘든 일이라.
늘 묵묵히 일했던 동생이 이렇게 말하니 동생 역시 그동안 많이 힘들었구나 싶은데 생각이 복잡해지는 강석 씨다. 잠시 후 아내에게 가보는 남편 강석 씨.
어이, 뭐, 저 내가 좀 도와줄까? 어이.
남편의 말에 묵묵부답인 아내.
아따, 내가, 내가 도와줄까?
단단히 마음을 닫은 모양이다. 남편은 어떻게든 아내의 마음을 풀어주고 싶어서 일을 거들어 보는데
옆에서 거느적거리지 말고 얼른 가. 볼일 보세요. 얼른. 얼른 가세요.
그날 오후 밖에 나갔다 온 남편 강석 씨의 손에 뭔가가 들려있다.
어이, 영범아.
네.
추운데 고생한데, 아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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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질기 좋은 놈, 따뜻한 놈 하나 사갖 같은 게, 얼른 한번 해보자는 게, 얼른 와봐, 일로. 어이, 아따, 그러지 말고, 얼른 와봐.
나 그런 거 관심 없는데.
아따, 그래도 얼른 와봐.
나 필요 없어. 왜 그런 걸 사와?
아따. 아따, 내가 당신한테 미안하고, 그냥, 그냥.
나 이거 사갖고 나, 나 저기 하려고 다시?
아따, 그래도 그래.
허리 때문에 고생하는 아내를 위해 찜질기를 준비한 남편 강석 씨. 아내도 싫지 않은 눈치인데
야, 아니, 허리만 이제 대봐, 이제.
매일 직접 주물러주면 좋으련만 여의치 않으니 남편은 찜질기로 마음을 전해본다.
허리가 아파서 아침에 그냥 일어나려면 그냥 반드시 못 일어나고 그냥 옆으로 돌아서 일어난 것까지 다 알아.
그동안 아내의 힘듦을 알지만 모른 척했던 게 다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이었다는 걸 강석 씨는 안다.
이 엿을 당신은 전통을 지키면서 하고 싶어 하는데 당신이 몸이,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이 전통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나는 진짜, 나 진짜 그런 걱정도 돼. 어느 때는 나도 잠자다가도 그냥 벌떡 일어날 때가 있어. 왜냐면 당신이 일하다가 졸려가지고 혹시나 그 솥단지에 손이나 짚으지 않을까. 진짜 나도 그런 생각을 해. 생각이 든다니까.
아, 졸죠.
그때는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 거.
가업을 훼손시키지 않겠다는 책임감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남편이 걱정스러웠던 아내.
어쩔 것이요. 장남은 장남은 자리를 지키긴 해야 되는데 때로는 그 자리도 좀 내려놓고 혼자 그냥 모든 짐을 짊어지고 가려고 하지 말고.
장남이라는 짐을 아내에게도 지운 것 같아 더욱 미안해지는 남편이다.
어떻게가 됐든 간에 당신한테 내가 미안하고 건강 잃지 말고, 응?